안녕하세요. 박범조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프로젝트는 캠퍼스 내 위치 추적 및 경로 안내 시스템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고, 캠퍼스 내부의 한 지점을 찍은 사진입니다. 보이는 출입구만 세 개인 만큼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장소인데 여기가 어딘지 단번에 아는 사람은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미술학관 그리고 조형관 사이의 골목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 학생들도 종종 학교 내에서 모르는 곳들을 가게 되거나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캠퍼스의 복잡한 구조로 인해 학생들이 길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새내기들의 경우에 더더욱 그런데 복잡한 골목들이 얽혀 있기도 하고 건물들끼리도 실내에서 연결된 경우가 워낙 많다 보니 익숙하지 않으면 제 학생들도 길을 헷갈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홍그와트라는 별명도 있는 홍대입니다. 저 또한 T동에서만 지내다 보니 위쪽을 가야 할 일이 있을 때마다 길을 잃었는데 가장 큰 이유는 본인의 정확한 위치를 모르기 때문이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피에스를 활용해서 내비게이션을 쓰면 되지 않나 라는 의문을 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캠퍼스는 건물들끼리도 엉켜 있다 보니 네이버 지도와 같은 지피에스로도 본인이 A동에 있는지 B동에 있는지 C동에 있는지 도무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정확한 위치를 추정하고 경로를 안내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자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고민 끝에 사용자가 본인의 위치에서 주변 사진을 찍으면 사진을 기반으로 현재 위치를 예측하는, 그리고 목적지까지의 최단 경로를 안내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프로젝트를 통해 캠퍼스 내 길찾기 문제를 해결하고 학생들에게 편리한 길 안내를 하겠다는 의미로 홍익대학교 셰르파, 홍르파로 프로젝트명을 정했습니다. 딥러닝 모델을 사용해서 사진을 분석하고 플라스크 서버를 통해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 통신을 구현했고 경로, 탐, 경로 탐색의 경우 네트워크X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습니다. 학교 이곳저곳을 한 학기 동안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대략 팔천 장 가까이 찍었습니다. 또한 많이 돌아다니면서 건물들 간 통하는 골목이나 내부에서의 연결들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경험을 통해 어떤 식으로 건물들과 주요 지점들이 성, 서로 연결될 수 있는지 전부 기록해서 다음 그림과 같이 그래프로 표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그래프 사진에서는 오십육 개의 노드와 수많은 간선들이 보이는데 실제 코드에서는 대략 칠십 개의 노드로 학교 내의 주요 지점들을 표현했습니다.
그래프 객체에 노드들과 간선들을 설정해주고 각각의 노드들, 즉 위치들에 해당하는 몇천 장의 사진들을 넣어줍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씨엔엔 모델을 학습시켜 각 사진에 해당하는 위치를 정확히 예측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은 이 시스템의 실행 결과입니다. 사진과 같이 모델 학습 코드를 돌려서 학습이 진행되면 학습된 모델 파일이 나오고 이를 이용해서 위치 예측 및 경로 탐색 파일에서 사용자가 특정 위치의 사진을 업로드하면 다음의 실제 실행 화면과 같이 모델이 해당 위치를 예측하고 목표 지점까지의 최단 경로를 안내합니다. 일 학기에 이렇게 만든 프로그램을 이 학기에는 어플로 확장해서 홍대 학생들이 실시간으로 편하게 쓸 수 있게 만들 계획이었습니다. 특히 실시간 피드백과 사용자 데이터를 활용해 갈수록 더 높은 정확도를 보이게 하는 것이 목표였는데 이 학기에 취업기를 내고 회사를 다니다 보니 너무 바빠서 현실과 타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간단한 사이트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현재는 간단하게 사용자가 웹페이지에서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업로드된 이미지는 클라이언트 측에서 서버로 전송됩니다. 백엔드 서버는 미리 학습된 모델을 사용해 업로드된 이미지를 받아서 분석하고 특정 노드, 즉 위치를 예측하여 목표 지점까지의 이동 경로를 생성합니다. 서버에서 이를 처리한 뒤 결과를 반환하여 웹페이지에 시각적으로 표시하는 간단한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여태까지 프로젝트 홍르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